자, 이번에 현재 완료를 배워볼 텐데요. 현재 완료 시제라는 거는 have pp. 요 피피는 이제 과거 분사고 요 형태로 쓰는 거야. have 동사 쓰고 그 다음에 pp. 그러니까 ed 들어가 있는 형태죠. 자, 현재 분사는 과거에 일어난 일이 지금까지 영향을 미칠 때 쓰는데 중요한 건 한국어에 없어. 그러니까 이게 해석 방법이 정해진 게 없고 현재 완료 용법 세 가지가 아니라 네 가지죠. 이 네 가지의 용법으로 현재 완료를 다시 구분해. 그리고 해석하는 방법이 약간씩 다 달라. 음. 근데 중요한 건 수동으로 해석하면 안 돼. 과거 분사가 들어가 있지만 이거 수동태, 수동태 아니에요. 다른 거야. 자, 그리고 이 용법은 완료, 경험, 결과, 계속 이렇게 네 가지인데 이거를 구분하는 방법은 뭐 영어 잘하는 사람들이야 딱 보면 알겠지만 여기 함께 쓰이는 단어 쌤이 이렇게 정리해 준 거 요거를 요 단어들이 들어가 있으면 각각에 이렇게 해당된다 라고 생각해야 돼. 음. 자, 여기 해석도 여러분들이 한 번씩 해보고요. 자, 그래서 계속용법의 해석은 삼 년 동안 여기서 살아왔다. 그러니까 뭐뭐에 오다, 뭐뭐에 왔다. 그 다음 경험용법, 서울에 가봤다. 뭐뭐 한 적이 있다. 어. 완료 결과는 그냥 했다. 서울로 가버렸다. 일을 끝냈다. 그러니까 요거는 마치 과거 시제처럼 해석이 되지. 음. 그 다음 현재 완료의 부정형은 have not pp. 의문형은 have 동사를 앞쪽으로 빼주면 돼. 그러니까 이게 조동사 의문문이라고 생각해도 돼요. 그래서 요 have는 이거 수일치 지키고. 음. 그래서 조동사 의문문에서도 그 뒤쪽에 곧장 not을 쓰잖아. 그러니까 이거 어? do not have pp 이렇게 쓰면 안 된다는 얘기야. 어, have not pp. 자, 그 다음에 현재 완료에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과거랑은 같이 쓸 수 없다는 거야. 어. 그때는 과거 시제 써야 돼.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제, 작년, 삼 년 전 아니면 다른 과거 시제 동사 이런 거는 과거 시제랑 써야지 현재 완료랑 쓰면 안 돼. 음. 자, 예외적으로 before는 현재 완료의 경험용법. 원래 이전에니까 이게 과거잖아. 어. 근데 before는 현재 완료의 경험용법이에요. 물론 과거 시제로 쓸 수도 있어. ago. 자, 이건 전에니까 또 안 돼. 어? 삼 년 전에. 근데 요 앞에다가 since를 갖다 붙이면은 since three years ago 하면은 그때는 또 돼요. 요게 이제 해석이 뭐뭐 이래로 뭐뭐로부터. 그러니까 since가 들어가면 삼 년 전부터가 되거든. 그때는 또 현재 완료를 쓰는 거야. 기간이니까. 음.
자, 그 다음에 또 조심할 거. Have been to, 뭐뭐에 가본 적이 있다. Have gone to, 어디로 가버렸다. 근데 이제 여기가 가본 적이 있다다 보니까 가다라는 뜻이 go잖아. 그래서 이거를 헷갈려 하더라고. 아니야. Have been to는 경험용법으로 어디에 가본 적이 있다. Have gone to는 결과용법으로 어디로 가버렸다. 음, 조심해야 돼요. 자, 여기 보면은 그녀는 작년에 여기서 살았다. 이게 과거 시제, 과거 시제를 표현하잖아. Last year. 그러니까 이거는 과거 시제랑 써야 돼. 그러니까 이게 아니고 lived, 과거 시제. 자, 데이빗은 since last year, 작년부터 여기 살아오고 있다. 어, 이거는 맞아. Since 들어가면서 현재 완료. 그러니까 계속용법이야. Since니까. 자, Peter didn't have lost his book. 자, 피터는 그의 책을 잃어버리지 않았던데 현재 완료의 부정은 have not 피피라 그랬죠. 그러니까 이게 안 되는 거야. Have not 피피. 이거는 lose 동사 들어가 있으니까 결과용법. 자, 그 다음 그는 그의 숙제를 끝냈다. 자, D도, D는 과거 시제고 이거는 과거 시제. 자, 그 다음에 요거는 have 피피. 이거는 현재 완료. 근데 finish 동사 들어있으니까 완료용법. 자, 해석은 두 개가 똑같아. 그래서 아까 쌤이 완료용법은 마치 결, 과거 시제처럼 해석된다라 그랬죠. 약간의 뉘앙스 차이는 있어. 그렇지만 그런 거는 우리가 약간의 차이를 알아서 뭐해. 우리가 뭐 영어를 어? 한국어처럼 쓰는 사람들도 아닌데. 음. 그래서 둘 다 맞는 거야. 자, have Jane studied English for five years? 자, 제인이 삼 인칭 단수인데 have를 쓰면 안 되겠지? 어, has를 써야지. 그래서 for가 들어있으니까 오 년 동안 영어를 공부해 오나요? 어, 계속용법. 자, 이 년 전에 I've met several artists. 나는 몇몇의 예술가를 만났다. 근데 이게 이 년 전에가 있어서 과거를 나타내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안 되고 과거 시제 써야지. 응. 자, have you ever seen it before? 너 이전에 그거 본 적 있니? 자, before는 현재 완료의 경험용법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건 맞는 거야. 자, 그녀는 오 주 전부터 어떤 것도 먹어오지 않습니다. 아, 근데 she가 she가 일단 삼 인칭 단수인데 have를 쓰면 안 되겠지? has를 써야 돼. 그 다음 문맥상 오 주 전에 먹지 않았다가 아니라 오 주 전부터 먹지, 먹지 않았다. 그러니까 여기에 since가 들어가 줘야 되는 거야. 음. 그러면서 since가 들어가니까 계속용법이 되겠지. 자, 그 다음 They have been to America. 그들은 미국에 가본 적이 있습니다. I've never seen them since then. 그때 이래로 그들을 본 적이 없습니다. 일단 never가 들어가 있으니까 경험용법이야. 근데 여기가 잘못됐지. Have been이 아니라 have gone.
Have been to는 어디에 가본 적이 있다. Have gone to는 어디로 가버렸다. 요거는 이제 결과용법이죠. 야, 그들이 미국으로 가버렸으니까 여기 없잖아. 그러니까 못 본 거야. 근데 been이 들어가면은 가본 적이 있다랑 못 봤다랑 무슨 관계야? 그러니까 요거는 have gone to.